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요즘 그 우파 진영이 많이 좀 시끄럽습니다. 무슨 뭐 또 학력 2조, 그다음에 뭐 몽골 약장수, 그리고 뭐 하여튼 뭐 요즘 굉장히 많이 시끄러워요. 그리고 또 이제 또 문제는 뭐냐면 뭐 deep state, 그 다음에 늘 나오는 거죠. 뭐 프리메이슨. 이제 거기서 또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파충류까지 나와요. 파충류. 예. 이러다가는 이제 하나님도 나오고 천사도 나오고 이제 다 나오게 생겼습니다. 다 나오게 생겼어요. 예. 그러니까 우파 진영도 제가 이제 쭉 그동안 이제 관찰해 본 결과 우파도 이 우파를 추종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현재 우파의 그 유튜버들, 그 다음에 우파를 추종하는 사람들도 점점 점점 이상한 사람들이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다는 아니지만 점점 점점 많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돼가고 있어요. 거기에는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특히 이제 음모론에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특히 프리메이슨, 아주 프리메이슨 아주 단골이에요, 단골. 예. 프리메이슨 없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지 참 아주 그냥 참 염려가 돼요. 예. 자, 이런 그 현상들이 왜 나타납니까? 이런 현상들이. 그러니까 인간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현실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사람이 전지하지가 않잖아요. 모든 걸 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모르는 것들을 막연하게 무언가를 자꾸 추측하고 또 어떤 잘못된 관점을 계속해서 왜곡된 시각으로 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음모론에 빠지는 거고, 더 깊이 빠지면 정말 음모론을 믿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모든 세상을 다 이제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 이게 세상, 이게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어리석음이에요. 예. 사람들은 실제로 자기가 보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하는 그거에 대해서 그냥 모른다. 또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추측을 하거나 상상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걸 자꾸 자꾸 추측하고 상상하다 보면은 그런 뭐 프리메이슨이, 뭐 deep state니, 이제 파충류니, 이제 이러다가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제 하나님도 나올 것이고, 이제 천사도 나올 것이고. 예. 제가 볼 때는 좌파도 물론 좌파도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 뭐 좌파 문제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근데 우파 역시 좌파 못지않게 지금 이 세상을 정상적으로 바라보지 않아요. 맨날 추측, 말도 안 되는 그 과장된 거, 그게 망상, 자기 멋대로 추측하는 거죠.
그리고 그 유튜버들, 초창기에 나왔던 유튜버들, 요즘 이제 좀 젊은 유튜버들은 그래도 확실히 좀 나아요. 근데 이 초창기에 나왔던 유튜버들이 보니까 너무 심각합니다. 너무. 예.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우파 진영이 느닷없이 느닷없이 그 촛불 탄핵 이후에 굉장히 충격을 받고, 또 좌파들의 그런 어떤 굉장히 강하고 급진적인 그 여러 공격에 어떻게 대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초기에 이제 좀 더 좀 과격하고 뭔가 좀 이런 그런 것들이 좀 사실 필요하긴 했지만, 그러나 서서히 서서히 좀 전열을 정비해서 좀 더 지적이고 체계적이고 학문적이고 그리고 더 설득력 있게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우파 진영이 지금 거의 대부분 이제 후원, 그다음에 팬덤 현상, 그러니까 어떤 패거리, 또 팬, 마치 무슨 연예인이냐, 뭐 유튜버 상에서 뭐 자기를 따르는 뭐 굉장히 많은 무리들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막 그러죠. 근데 지금 우파 진영의 유튜브에 관심 있는 사람은 기껏 해봐야, 전체 해봐야 50만도 제가 볼 때는 안 돼요. 적극적으로 나서는 사람들. 그러니까 100만도 안 되고 50만이 겨우 이렇게 좀 활동하는, 그냥 유튜버 상에서 활동하는 편이지 그 이상은 몰라요. 근데 이제는 이제 서로 이제 이 안에서 이제 나눠 먹게 하고, 예. 그러니까 지금 우파 진영은 제가 볼 때는 좌파보다 우파가 더 이상해요, 지금. 예. 그 유튜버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그들을 막 추종하고 열광적으로 막 따르는 거의 교주와 신도들, 그 사이비 신도들, 꼭 그 관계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어요. 예. 또 기독교 계통의 뭐 또 뭐 우파 진영은 제가 이전에도 몇 번씩 몇 번씩 강조했지만 사이비 이단들 다 사이비 이단이야. 거의 다 사이비 이단성이 너무 너무 많아서 정말 그것 자체로도 그들은 뭐 우파고 뭐고 간에 그들하고는 함께 해서도 안 되고 거기엔 참여해서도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연예인이 자기가 마치 연예인이냐 굉장히 막 광신도들 또 몰고 다니는 그 뭐 교수도 있고, 예. 이런 것들이 정상이라고 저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과연 정상입니까? 정상이 아니죠. 정상이 아니에요. 예. 물론 그런 현상들이야 뭐 각자 다 나타날 수 있는 거고, 그거야 뭐 누가 말릴 수도 없는 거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하지만 좀 더 우리 우파 진영이 좀 더 지금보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냉정하게 이 모든 것들을 좀 살펴봐야지, 이게 너무 지금 잘못됐어요. 너무 잘못됐고, 가장 문제는 그 어떤 그 뭔가 그런 우파 진영에 있는 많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추종하는 분들이 거기에 막 몰입하고 열광하고 거기에 마치 그냥 모든 걸 다 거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그게 전부는 아니란 말이에요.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너무 지나치게 어느 한 곳에만 이렇게 몰입하는 건 정상이 아닙니다. 예. 물론 신앙은 당연히 최우선적이어야 되겠죠. 신앙은. 그러나 그 외에 나머지 것들에 막 그냥 온통 막 열광하는 거, 심지어는 이제 거기에 광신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파 광신도들, 예, 우파 광신도들. 좌파에서 우파 이런 그 광신도들을 볼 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예, 완전히 뭐 제정신 아닌 이상한 집단으로 보지 않겠어요? 저는 솔직히 지금 와서 이렇게 보면은 좌파보단 우파가 더 이제는 좀 비정상적인 이 광신도들이 너무 많고, 또 우파에서 활동하는 유튜버들이 보면은 상당히 지금 아주 그 뭐 애국인이 뭐니 이런 거 아니라 그냥 돈벌이, 후원, 자기가 교주가 돼서 자기의 팬들을 관리하고 자기 쪽으로 더 많은 열성, 아주 열광적인 그 신도들이 모이게 하는, 전부 지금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뭐 프리메이슨, 뭐 deep state, 뭐 파충류, 이런 그 용어, 이런 것들 자꾸 끌어들이는 거, 그거 완전히 그거는 정신병이에요, 정신병. 그건 음모론 정신병에 빠진 거니까 제발 거기까지는 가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예. 정말 이제는 하다 하다 이제 뭐 파충류까지 나오고 별짓 다 하죠 지금. 예. 곧 있으면 이제 하나님도 나올 것이고 천사도 나올 것 같아요. 좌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건 정상이 아닐 겁니다. 예.